안녕하세요. 반석꽃농장입니다. 라일락, 미스김라일락. 라일락을 지금 꽃이 다 맺어 가지고 피기 시작하죠. 향기가 굉장히 좋잖아요. 라일락. 노지는 아직 멀었는데 이거는 하우스로 해가지고 포트에다가 이렇게 한 건데, 여러분들 이 라일락은 월동하는 거 아시잖아요. 노지에서도 월동하고 베란다에서도 월동하고 추위에 굉장히 강하잖아요. 그래서 이 포트분을 큰 화분에다가 풍성하게 해도 되고, 이 지금 삽목한 것을 보면은, 아니, 포트에 심어져 있는 것을 보면은 뭐 기본이 두세 나무 보십시오. 이놈은 4개, 5개, 이놈은 4개 심었고, 이놈은 뭐 5개, 6개, 이놈은 예를 들어 한 뿌리씩 한 나무씩 한 나무씩 나무를 여러분들 옮겨도 됩니다. 분주 포기 나누기 해가지고 화분을 여러 개 옮겨도 되고, 아니면은 화단에 심을 때 한 나무 한 나무 포기 나누는 해가지고 군데군데 이렇게 목표 지점에 심으면 됩니다. 큰 나무를 심으면 좋겠지만 큰 나무들은 좀 가격이 비싸잖아요. 그런데 이러한 것들을 예를 들자면 요 같은 경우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, 보통 두세 개, 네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개를 많이 심어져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결코 물건 대비 비싼 편이 아니에요. 한 포기 해가지고 이렇게 4개, 뭐 3개, 5개 이렇게 심어진 것들인데 랜덤으로 드려요. 이렇게 이것이 한 5,000원, 5,000원이면은 굉장히 뭐 3개, 4개, 5개 심어져 있는 거 랜덤으로 하는데 지금 꽃이 다 맺었습니다. 이것들을 갖다가 여러분들 그 상태로 빼가지고 이 상태에서 계속 오래 있으면 뭐 꽃은 피겠죠. 물을 계속 주면. 근데 포기가 이제 화분이 작기 때문에 잘 만나요. 그래서 관심을 잘 가져야 되기 때문에 이것을 빼가지고 그대로 뿌리 터지 말고 그대로 해서 큰 화분에 심던가, 이제 해동이 식목일 무렵에 가까이 오면은 노지에다가 심던가 해서 그래야 잘 크잖아요. 좀 큰 화분에 하면은 좋고요. 무척 잘 큽니다. 월동하는 겁니다. 필요하신 분들 제가 이렇게 전화번호 남겨 놓겠습니다. 예, 화초를 여러 개를 소개하는 것보다 하나하나 하나하나 제가 유튜브로 계속 입고되었다는 소식 필요한 분들 이렇게 동영상을 올리면은 제 유튜브 동영상을 보고 주문해 주세요. 근데 이제 또 다 지나고 난 다음에 다 품절된 다음에 나중에 문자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올릴 때마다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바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